아, 이것이 세 번째 거는 속상해 이거.
그러니까 이 세 번째, 네 번째 것도 그렇죠, 뭐 교수님. 요즘 이게
아, 요즘에 지금 저 어린애 그 저 냉동고에 넣어놨던 그 비장한 엄마 얘기가 나오이라는 그 엄마는 아마 저 재판하는데 뭐 하자 없는데 아버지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알았다는 증거가 없어서 현재까지는 아, 아버지는 경찰 단계에서는 입건을 안 한 것 같은데 어, 국민들의 일반 그 대중의 상식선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맞지 않아요.
예, 예. 맞아요. 네네. <laughs> 맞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거가 없으면 또 어, 죄를 줄 수 없는 게 현행 법정신이기 때문에 일단 경찰에서는 아직까지 밝히지 못해서 엄마가 하기도 바쁠 거예요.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음, 네. 그, 지금은 그렇겠죠.
십 일 이내에 이거 해치우려면.
예.
그래서 아마 아버지는 조사하는 과정에서 현재까지 조사한 것만 해가지고 붙여서 검찰로 보낼 것 같고 검찰에서 아버지에 대한 혐의도 아마 더 조사가 될 거로 어, 저는 봅니다.
네. 네네. 조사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리고 교수님 또 이 지금 이 거제 사건 말씀하시는 건데, 아유, 이 나머지 지금 한, 한 명 자녀.
아, 나 이거 참 미치겠어 정말. 네.
그 아이는 지금 어떻게 됐는지 조사 잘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제에서도 출생신고를 하지 않은 그 생후 오 일 된 영아를 암매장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아빠가 홀로 야산에다 묻었다 이렇게 이제 경찰한테 얘기한 것 같고, 그런데 이 엄마한테 또 다른 아이가 두 명 있는 걸로 파악이 됐다는 거예요.
네네. 네.
전 남자 사이에서.
그러니까 전, 전 남자 사이에서요.
어 근데 한 아이는 찾았대요.
예. 그 친정에 맡겨놨다 그러죠.
어, 아, 확인이 됐대요. 그런데 한 아이가 지금 행방불명이에요.
예, 예.
그럼 얘도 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요.
어, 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이게 걱정돼요.
이게. 어, 지금 아마 그 아이 시신 못 찾았죠?
지금 뭐, 예, 묻었다고 해가지고 찾고 있, 예, 찾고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응, 묻었다고 그러는데 막 찾고 난리를 치는데 못 찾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니 근데 정말 저 여러 가지 우리가 몇 번 얘기했지만 이제는 아이 낳으면 산부인과에서 전산을 통해서 지자체로 바로 가야 돼요.
예.
출생신고.
그러니까요. 이런 누락되면서 다른 게 아니고 사람의 생명이잖아요, 이게.
이거 안 돼요. 음, 이거 안 돼요. 음, 예, 이거 안 돼요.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맞아요. 예.
이거 이렇게 하면 부모들한테 네가 낳았으니까 네가 가서 출생신고해 하고 시키는 거, 이거 이거 거기서 나오는 게 문제점이에요.
이런 허점이잖아요.
이게.
예.
다이렉트로 그 병원에서 출산하면 산부인과에서 전산으로 따다닥 입력해갖고 그냥 지자체하고 다이렉트 연결되게, 예, 이렇게 의무적으로 어, 되게 이거 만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맞아요. 의무적으로. 예.
이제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 사회에서 아이 하나를 낳으면 사회 전체가 같이 길러야 돼요. 이게 내 아이 아니에요.
맞아요.
국가의 아이고 사회의 아이.
예.
대한민국의 아이예요.
지금 이 거제 사건도 사실은 이거 이제 한참 지나가지고 담당 공무원이 이후에 이제 시-, 출생신고 안 된 아이들 체크하는 과정에서 현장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거잖아요.
음. 음. 예. 그렇죠. 음. 음.
만약에 이런 것도 없었으면 이 사건 그냥 영영 묻힐 뻔했잖아요.
이거 그냥 끝났어요.
예.
이게 뭐 고성군 공무원이 계속 가서 물어본 모양이더라고. 이분 열심히 했어요.
예, 예.
그랬더니 뭐 출생신고 전에 입양 보냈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거 안 믿어지잖아.
아니죠.
그러니까 어, 추궁하니까 애가 죽어서 암매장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아이를 찾으려는 이유가 뭐냐면 죽여서 암매장한 건지 죽은 아이를 암매장했는지 딸이 죽여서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죽여서 암매장했다면 영아 살해죄예요.
그런 거죠.
어, 그리고 죽은 이후에 암매장했다면 이제 사체 유기가 되겠죠.
뭐 그런 거일 텐데.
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건 좀 따져봐야 될 것 같고, 어, 아, 이거 참, 이거 많았네요, 생각보다.
예, 예. 아, 많죠. 요즘 보니까
응? 아이 하나가 지금, 저, 저, 이제 아이 지금 아쉬운 판에 이거 뭐, 어?
아쉬운 판에, 예.
아이 많이 낳아라, 아이 지금 많이 낳는 게 국가를 위해서 필요하다 떠들어댈 게 아니라 난 아이나 제대로 관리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글쎄 말이에요.
어?
아유, 참.
이거 빨리 시신 찾아가지고 살해인지 살해한 이, 저 사망한 이후에 묻은 건지 요것도 빨리 구분해야 될 것 같고.
예, 예. 맞아요.
아, 음,
그래서 그 찾는 대로 부검해가지고 이제 사인 밝힌다라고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해요.
음, 음,
뭐 돈이 없어서 뭐 그 아이를 그냥 사망했는데 암매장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주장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모르죠.
음, 음. 아니 돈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화장 치러줄 돈이 없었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는 거지.
<laughs>
그리고 아무리 돈이 없어 내 자식이 그런 상황이면 그렇게 보내야 됩니까?
그러니까요. 에휴. 그리고 한 명, 진짜 한 명 아이.
음, 빨리 예, 예, 그 신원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찾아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유, 이게 우리 사회의 어떤 단면 같은 거를 보는 것 같은 느낌 들어갖고 가슴이 좀 아픕니다, 이거.
네. 맞습니다.
음.
음.
아, 속상해요, 이거 이런 거 보면서.
아휴, 아이들 사건이 요즘 계속 이슈로 터지고 있어요.
음. 아, 힘들어요.
예.
어, 이 애들, 하, 난 이제 이거 아이 나중에 찾아도 요만한 아이 찾아, 이거 찾아가지고 유골 들고 한 주먹 반 하거든요.
음.
요거 들고 부검 갈 때 그 심장 진짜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와요.
그렇죠. 태어나자마자 세상에, 예.
음, 애기 요만한 아이 그 부검 정말 내가 손수건 같은 거로 싸가지고 이렇게 해서 들고 가본 적이 있거든요.
음.
부검하러.
음.
장기 하나하나가 요만씩해요. 이거 부, 그 부검할 때. 부검이도 엄청 고통스러워하고 옆에서 지켜보는 저도 힘들어서 죽을 뻔했어요.
그렇죠.
정말.
그럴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요, 요, 요만한 애기를.
부검하는 거. 예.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
에휴.
그 생각이 자꾸 나네요. 이거 보면서.
음.